춘향전에 나오는 이몽룡이는 나중에 뭐가 됐죠? 네, 누르세요. 네, 예.
아멘.
아맹. 아맹은 밤에만 다니는 건데.
아멘 여사.
지금 앞에서 다 알려드려가지고 지금.
아맹 여사는 여자분인데. 예, 누르세요, 누르세요.
신관사또.
아맹 어사요.
아멘 여사.
예, 이런 식으로 퀴즈를 하겠습니다.
첫 번째 문제, 이미 우리 집사람이 아니다라는 뜻으로요. 시집간 딸을 이렇게 부르죠.
출가 뭐요?
출가 오인.
네, 출가 오인. 네, 맞은 걸로 하겠습니다. 청춘의 상징으로 사춘기 젊은이들 얼굴에 많이 나는 걸 뭐라고 부르죠? 네, 할아버지! 얼굴에 뼈도락지 같이 나는 거.
그 여드름.
누르세요, 할머니.
누르세요.
할아버지, 할아버지. 네. 자, 누가, 이쪽 할머니. 네. 예, 할아버지. 네.
이드름이요.